네, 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이 게임 드래곤스카이 슈팅 방치형 알피지. 썸네일부터 화려한 드래곤으로 압도하고 있는 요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게임을 시작하게 되면은 굉장히 미녀 엔피씨가 요거 뭐야, 드래곤 알인가? 엄청난 걸 들고 있는데. 자, 시작은 우리 귀여운 골드 드래곤으로 시작을 합니다. 일 단계 드래곤으로 전투력이 삼십일. 저 이상한 날파리 같은 적들이 뭐 이상한 거 던지는데? 저거를 다 피하면서, 어, 잠깐만, 일단은 어, 잠깐만, 나 퀘스트 좀 진행해보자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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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래곤 한 마리 더 뽑았는데? 뭐야, 이 드래곤을 따로 움직여. 어, 잠깐만, 이거 멀티플레이가 어떻게 되는 거야? 아, 잠깐만. <laughs> 나 손이, 나 마우스가 하나밖에 없다고. 자, 이렇게 하면서 알을 터치하여 드래곤 뽑기. 뭐야, 이거 세 마리요? 네 마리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마, 뭐야 이 게임. <laughs> 아니, 나 저 버그 쓴 거 아닙니다. 우리 용들 이렇게 소환시켜주고 이 단계 드래곤으로 설마 조합된 거야? 설마. 헐, 대박. 요렇게, 와, 같은 등급 녀석 요렇게 조합을 시킬 수가 있네. 삼 단계 드래곤. 와, 이거 대박이잖아. 아, 더도다다도다당. 요렇게 드래곤들 생성해서 조합, 조합, 조합. 우와, 이거 짱인데? 자, 이 상자는 뭐야? 뭔가 좋은 것만. 아, 골드 팔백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좋아, 좋아. 이거 괜찮은데? 일단은 오 단계 드래곤을 한번 만들어 보라고 하니까 만들어 보도록 하죠. 자, 오 단계 드래곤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사 단계 드래곤. <gasps> 보라색 완전 뭐야 이거, 민용처럼 생겼는데? 둘, 세 마리. 자, 오 단계 들어갑니다. 잠깐만, 그러고 보니 사 단계 녀석들은 세 발씩 쏜다. 멀티샷. 자, 오 단계는 과연? <gasps> 뭐야 이 화염 드래곤은? 별 두 개짜리 오 단계 드래곤. 자, 공격을 보면은 이상한 화염 구체를 날리고 있는데, 데미지를 보면은 전투력 칠십일. 아, 좋은데 이거? 요렇게 조합시켜주고 육 단계 바로 한번 가볼까요? 육 단계 팡! <gasps> 더 멋있게 생겼어. 육 단계 드래곤. 우와, 뭐야 이거. 자, 이 녀석의 전투력은 팔십이. 오 단계랑 사 단계 드래곤 추가. 와, 대박이다.
자, 이 녀석들 요렇게 조합시키고 요렇게 조합시키고 칠 단계 갑니다. 칠 단계는 초록색. 이거 뭐야, 이거 무슨 드래곤이야? 자, 이 칠 단계 드래곤을 보면은 일반 공격 두 개랑 유도미사일 두 개를 추가적으로 날리는데, 와, 대박이다. 이 녀석의 전투력은 구십오. 와, 이거 장난 아닌데? 이런 갓겜을 이제서야 찾다니. 아, 팡팡팡팡. 자, 우리의 엄청난 드래곤 부대들이 완성이 됐습니다. 요렇게 조합 팡팡팡. 와, 초록색 두 마리 또 만들어졌어. 팔 단계. 팔 단계 드래곤. 우와, 뭐야 이거. 자, 이 녀석도 기본 공격 두 개, 유도미사일 두 개씩 날리고 있죠. 아, 팡팡팡. 와, 대박인데? 자, 완료 보상으로 칠 단계랑 육 단계 드래곤 하나씩 추가적으로 더 얻었습니다. 자, 여기서 드래곤 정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. 여기서 일반 드래곤들 레벨업을 시킬 수 있고, 고급 드래곤, 자, 고급 드래곤을 가면은, 와, 뭐야, 희귀, 영웅, 전설까지 있어? 영웅, 전설, 와, 굉장히 다양한 드래곤들이 많이 있습니다. 자, 일단 일반에서 팔 단계 드래곤 레벨업 시켜보도록 하죠. 와, 요렇게 돈으로 업그레이드를 시킬 수가 있구나. 팔 단계 드래곤 십 렙까지 찍어주면서 오 단계 드래곤 보상. 자, 이어서 우리 구 단계 드래곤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. 아, 포잉포잉. 자, 뭐야, 이제 맞는 녀석들이 없는데? 하나, 둘, 셋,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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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 개 해주면은 바로 또 다음 등급 보도록 하죠. <gasps> 골드, 골드 드래곤인데? 완전 멋있게 생겼는데? 자, 기본 공격 세 발에, 와, 유도 빈, 유도 빔 미사일 두 개씩 날리고 있습니다. 구 단계 보상 받으면은 팔 단계 드래곤하고 칠 단계 드래곤. 와, 멋있어, 멋있어. 최곤데? 자, 우리 황금 드래곤을 지키는 수호자들. 크, 우와, 이거 세팅이 엄청 멋있는데요? 요렇게.
자, 추가적으로 또 뭔가 나온 것 같은데? 생산 가속? 이건 뭐야? 플레이어 레벨 십사 필요? 오케이, 일단은 빠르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. 와, 이건 뭐야? 새로운 보스 등장? 이십 스테이지까지 오니까 우와, 뭐야 저거. 엄청 큰 용이 날아다니고 있습니다. 요거 바로 한번 요렇게 잡아버리도록 하죠. 토도도도동. 역시 우리 강력한 드래곤들. 좋아, 우리 멋있는 드래곤들이 한 군데에 모여 있습니다. 자, 빠르게 이제 십 단계를 만들어야 되는데 아직 조금 부족. 조금만 더 모아보도록 하죠. 와, 잠깐만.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, 사 단계, 오 단계, 육 단계, 칠 단계, 팔 단계, 구 단계. 자, 여기서 십 단계 연속 조합 가보도록 하죠. 출발. 자, 일 콤보, 이 콤보, 삼 콤보, 사 콤보, 오 콤보, 육 콤보, 칠 콤보, 팔 콤보, 구 콤보까지 해버리면서 흑염룡. 자, 이 드래곤의 이름을 붙이자면 흑염룡입니다. 뭐야 이거? 일반 공격 몇 발이야 이거? 장난 아닌데? 토롱 토로롱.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상한 유도 미사일까지 네 발이 날아갑니다. 역시 십 단계는 뭔가 달라도 다르구만. 구 단계, 팔 단계 추가적으로 더 들어오면서 우와, 이거 간지 작살인데? 요렇게 요렇게. 자, 드래곤을 또 가보고 드래곤 십 단계 드래곤 이십 레벨까지 요렇게 레벨업. 와, 끝났다 끝났다. 요거는 끝났지. 뒤에 우리 황금 골드 드래곤 총출동. 아탕탕 아탕탕. 와, 이거 너무 재밌는데? 시간 순삭되겠는데요? 자, 이번에는 또 십 단계 드래곤을 합쳐보라고? 십 단계 드래곤 두 마리를 합치면 강력한 고급 드래곤이 만들어집니다. 이게 느낌상 십 단계 녀석 두 마리를 조합하게 되면은 이것 중에 랜덤으로 나오게 될 것 같은데? 희귀 영웅 전설. 이거 너무 궁금해. 무조건 만들어 봐야겠다. 자, 그리고 연구소 이게 또 새로 오픈됐는데 이건 뭐야? 일반 용 출전수 증가? 아, 일반 용 제한이 있었구나. 이거를 보석으로 언락 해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고급용 출전수 증가, 즉시 돌파. 뭔가 많은데? 이거, 이것도 환생 같은 게 있는 건가?
통통통통. 일단은 우리의 첫 번째 목표인 십 단계 드래곤 합쳐보기, 저거부터 해보도록 하죠. 자, 드디어 모든 준비가 끝이 났습니다. 우리의 드래곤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열 마리의 드래곤이 모두 모였습니다. 자, 드디어 십 단계 고급 드래곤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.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마지막 열. 희귀등급! 희귀등급의 네로스? 오, 뭐야 이거? 신드라야 뭐야? 이 구체들 뭐야? 신드라 구체들 막 날리는데? 전부 다 유도 미사일인 것 같죠? 토도도동? 토도도동? 대박이다. 우와, 대박이야 이건. 구 단계, 팔 단계 드래곤 보상까지 획득을 하면서, 와, 장난 아닌데? 자, 드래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. 아, 이건 네로스 개인 강화인 것 같은데? 일단은 고급 드래곤 레벨업 십 렙까지 요렇게 해주게 되면은 완료. 뭐야, 이거는 여기서 레벨업을 하는 건가? 일반은 여기서, 고급은 여기서. 대박이다. 와, 희귀 등급. 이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, 잠깐만, 희귀 등급끼리 또 조합을 하면은 영웅, 영웅끼리 또 조합을 하면 전설이 나오는 건가? 이거 조금 대박인데? 와, 좋아. 각 게임 하나 또 찾아냈습니다. 네, 좋습니다. 오늘은 한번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.